안녕하세요. 행복한세상입니다. 어, 어제 영상이었나요? 그제 삼십일에 찍고 제가 삼십일일에 업로드를 했었는데, 이전 영상에서 하자마자 매매 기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추가 영상으로 하자마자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, 어떻게 적용을 했는지, 어, 좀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, 추가 영상을, 어, 찍게 됐습니다. 일단 먼저, 어, 간략하게 뭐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. 하자마자 매매 기법에 어떻게 했는지 자세한 영-, 내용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, 여기서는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종목 선정은, 어, 우선 잘 아시는 종목을 고르셔야, 고르시는 게 유리하고요. 그 다음에 가능한, 어, 박스권을 그렸을 적에 십 퍼센트 정도 구간을 주는 그런 종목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분봉은 삼 분봉, 오 분봉, 십 분봉 차례대로, 어, 보면서 그 박스권을 확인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박스권 저점 근처를, 어, 박스권을 그렸을 적에 바닥을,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매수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박스권 상단에서 약 십 퍼센트 기준을 드렸죠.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에서 파는 그런 루틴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바로바로 사자마자 팔고 팔자마자 사고 그 매, 그 걸어놓고 사-, 매수를, 그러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 게 하자마자 매매 기법입니다. 그래서 박스권 저점에서 매수를 하자마자 매수를 하자마자 박스권, 박스권 상단에 박스, 박스권 상단에, 어, 가격에, 어, 물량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걸어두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박스권 상단에 이전에 전고점이 있다면 전고점 약간 아래쯤에 매도를 각각 나눠서 걸어두시면 돼요. 람다 같은 경우는, 어, 박스권 상단 전고점이, 어, 약 두 포인트 정도 이렇게 낮, 그, 보였었죠. 다음 그 슬라이드에서 제가 설명드릴게요. 이게 키죠. 이게 아까 뭐 윗부분 매수하자마자 매도, 매도하자마자 다시 매수, 이게 키입니다. 그리고 이제 박스권 이전의 데이터보다, 어, 아래 최저 지지라인을 확인하시고, 그 아래 지지라인, 첫 번째 지지라인을 확인하시고, 지지라인 근처에 온다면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그 비트코인의 그런 쇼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시적인 그런 쇼크가 한 번씩 있죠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최저 지지라인보다 다음 지지라인을 먼저 서, 선을 그어두는데 그 선이 너무 멀다면 최저 지지라인 기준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적에 바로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손절 매우 중요합니다. 하자마자 매매, 그리고 단기 매매에 있어서는 손절이, 어, 가장 중요하다라고 아무리 그 강조를 해도 아깝지가 않습니다. 그, 그 많이 강조드립니다. 어, 그리고 하자마자 매매 기법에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슬라이드입니다. 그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, 어, 요 포인트, 요 정도 포인트, 첫 매매가, 어, 이렇게 바닥을 찍고 횡보하는 요 구간에서 이제 요 구간에서 이 다음 이 바닥을 찍고 나올라올 때 횡보하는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고, 여기서 매도, 요 구간이요. 요 구간에서 매도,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매수, 그 다음에 뭐 매수 매도 매수 매도, 아니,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하시면 됩니다. 이 다음에 어떻게 제가 매수를 했, 매수와 매도를 했는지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나올 설명드릴 예정입니다. 약 구 점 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, 어, 표시가 되는데, 이건 뭐 구, 뭐 한 오 퍼센트 이상에서 십 퍼센트 사이 정도 그 차익을 주는 그런 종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이 최-, 초록색 굵은 선이 최저 지지라인이에요. 이 박스권 밑에 있는 가장 가까운 그 지지라인이고, 요 구간은 이제 뭐 이렇게 비트코인 아까 설명드렸듯이 비트코인의 쇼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내려오면 딱 잡으시면 돼요. 매수 걸어 두시고, 어, 여기 외에 추가적인 매수를 걸어 두시는 겁니다. 그 박스권 외에 추가적인 매수를 여기다, 어, 일부 정도를 매수 가격에 맞춰서 걸어 두시면 돼요. 이 가격은 이 다음 여기 보이시죠? 여기 구간이 이제, 어, 그 여기 구간이 이제 첫 번째 지지라인이 되고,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지라인이 이제 요 구간이 되는 건데, 어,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, 이 람다 종목의 경우는, 어, 최저 지지라인 초록색 기준에 한 오 퍼센트 정도 아래가 이제 다음 손절 라인이, 다음 지지라인이 있어요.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그 여기까지 이제 막 손절 라인이 예를 들어서 이제 저 밑에 요 정도 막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밑에 있다. 그럴 경우에는 거기다가 선을, 그, 그곳에다 선을 그리지 마시고 이 최저 지지라인 기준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, 이 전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렸죠. 최저 사-, 지지라인보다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을 때 그냥 손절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. 거기다가 그, 그 선을 하나 더 그리시면 됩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, 어, 이전 슬라이, 그 이전 영상을 좀 보시면 돼요. 다음 이제 하자마자 매매 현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개요는, 어, 한 가지 종목을 선정하여서 실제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현황을 보여드리고자, 어, 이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. 종목은 람다라는 종목을 선정했습니다. 여러 종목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종목이기도 하고 일단, 어, 람다라는 종목을 선정했고, 매매 기간은 삼월 이십구일 오전부터 삼월 삼십일일 뭐 오후 저녁 한 아홉 시, 열 시 그 정도까지 했어요. 약 이틀에 걸쳐서 했고, 실제로는 삼월 십팔일부터 매수와 매도를 계속 반복을 했습니다. 근데 원활한 설명을 위해서 데이터를, 어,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로 적용했습니다. 수익률은 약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발생했어요. 삼 일간 십 퍼센트씩 세 번 매매를 했고 그 수익률은 삼십일, 삼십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이 하자마자 매매 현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했냐. 자, 그 아까 영상에서는, 어, 아, 이제 아까 영상이 아니라 아까 슬라이드에서는 한 이 정도까지 있었던가요? 한 요 정도 라인까지, 요, 요 정도 라인까지 이렇게, 어, 있었는데 그 이후에 매-, 매수를 매도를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린 겁니다. 이 박스도 그대로 놔뒀어요. 이 오 분봉, 십 분봉이라서 그렇지 손 안 댔습니다. 혹시라도 손 대가지고 뭐 숫자가 달라지거나 뭐 그럴까 봐서 새로 그렸어요. 우측에 여기까지 있었고, 이 이후에 이제 계속 매수 매도가 있었는데 이 매수의, 매수와 매도가 어떻게 이루어졌냐. 음, 매수와 매도한 부분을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매수, 매도, 아유 죄송합니다. 이게 매수, 매도, 매수, 매도 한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발생을 했죠. 이렇게 해서 삼십삼 퍼센트가 나온 겁니다. 어, 만약에 제가 이게 실시간으로 제가 채팅방에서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나 했으면은, 어, 이 다음에 요 쇼크를 보고 나서 이제 상승 반복, 그, 그 회복을 하는 걸 보면서, 어, 여기 한번 매도를 하고 나서 정확하게 여기 매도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매수하고 이제 저점이 올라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, 그쵸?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. 여기까지 올라갔었죠. 저점 올라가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간 정도에서 매수를 하시고 홀딩 하시라고, 어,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. 저는 그래서 홀딩을 했는데, 아, 저 설명을, 음, 잘 드렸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드렸던 것 같긴 한데 카톡으로요. 예. 여기서부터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그 홀딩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, 저는 지금 현재 보유 중입니다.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. 그, 이, 어떻게 제가 그 설명을 드렸는가를 어, 자세하게 이렇게 제가 굳이 카톡까지 다 캡처를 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뭐 다 카톡방에 여러분들 계시는데, 람다 칠십오부터 제가 삼월 십팔일, 뭐 이전부터도 했었어요. 사실 칠십오부터 제가, 음, 람다 칠십오로 제가 그 매수를 먼저 처음에 드렸고, 꾸준히 하다가 이제 뭐 삼월 이십, 그 뭐 여기서도 계속 추천을 드렸었죠. 그 단타 종목 뭐 몇 개 있다 그렇게 알려드렸고, 이십삼 일, 이십삼 일 기준으로 요 금액들 보세요. 지금들 어떻게 올랐는지. 다른 종목보다, 그러니까 상승장에서 다 올랐어요. 올랐는데 다른 종목보다 더 많이 올랐는지를 보시면 됩니다. 뭐, 야, 그 뭐 상승세장에서 다 오르는 거 아니야? 그런 것보다 더 많이 올랐을 거예요. 그래서 특히 아크 같은 거, 그다음 뭐 피르마도 많이 올랐고요. 람다도 지금 오늘 뭐 엄청난 슈팅을 보여줬죠. 그 다음에 람다 여기서 뭐 이때 당시 칠십오 원에 사서 구십오 원에 뭐 매도하시라고 계속 알려드렸죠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구십 원에 다시 사셔라. 오 원 차이인데 여기 이때는 구십오 원 가격대이기 때문에 오 원 차이가, 어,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되죠. 백 원 기준에 오 원이 오 퍼센트잖아요. 근데 구십오 원에 오 원 차이면은 오 퍼센트가 넘죠. 한 육 퍼센트 되겠네요. 대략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삼월 이십구일부터 이제, 어, 또 제가 계속 설명, 그 설명드렸어요. 그 다음에, 어, 백십 원에 뭐 처분하셨다. 근데 뭐 익절은 언제나 아름답고 행복하고 좋은 거기 때문에, 음, 조금 수익이 덜 드시, 덜 나셨다 하더라도 잘하신 거예요. 다 잘하셨습니다. 잘 따라와 주셔서 잘 하셨고, 음, 일단 뭐 이렇게 방법을 잘 이해해 주시고, 어, 다들 수익을 잘 내주셔서 행복합니다. 사실 뭐 다 아시겠지만 제 유료방 이런 것도 아니에요. 그냥, 그냥, 어, 다 같이 저만 행복하지 말고 다 같이 행복하자라는 취지에서 제가 설명, 그 알려드리고 하는 부분입니다. 그, 그렇다고 제가 뭐, 어, 그런 걸 하지도 않았고요. 그 다음 또 어떻게 했냐? 삼십 일. 자, 이제 여기서부터가 본격이죠. 이십구 일부터. 이십구 일부터 다시 사-, 백십 원에 다시, 백 원에 다시 사라고 말씀드렸었어요. 그래서 이제, 아, 백십 원에. 자, 보세요. 삼십 일 날 백십 원 다시 사라고 고고 시-, 사인 드렸죠. 람다 사요, 에스에이와이오 사요 <laughs> 하셨고, 그 다음에 응, 그 다음에 뭐 현금 비중 가지고 가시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고 사셔라 했고, 피르마 람다 두 개 사셨다고 하, 그 뭐 하시고, 피르마도 뭐 많이 상승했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람다, 아, 기분 좋아지셨어요. 많이 올랐거든요. 삼십 일. 그 다음에 이제 하자마자 이제 바로바로 설명드렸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보충 녹화를 드리겠다라고 했고, 고맙다고 하셨고, 이제 백이십 원에 이제 뭐 또 일부 익절했다. 아까 영상, 아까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근처에, 어, 그거를 했어요. 제가. 예, 녹화 다시 되고 있죠. 예. 잠깐 일이 있어서 제가 잠깐 중지했다가 다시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뭐 삼십일 일 이때 설명드렸었죠. 삼십일 일이 언제냐면 요쯤이죠. 예. 삼십일 일 뭐 요때네, 요때. 요때 이제 뭐 올라가고 나서 어떻게, 어, 기쁨을 감추지 못하시고 <laughs> 좋다라고 하셨죠. 다른 분들도 이제 람다 수익 많이 나셨고 축하 축하 드리고 있고, 그 다음에, 어, 뭐 사월 일일 오늘이죠. 오늘 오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어요. 홀딩 하셔라.
기존에 이제 제가 이제 이십오 퍼센트 그 요, 이분께서 한 분께서 이제 그 백이십 원에 매도가 됐고 지금 막 올라가고 있는데 얼마에 다시 팔아야 되냐, 잘 영상 급한 마음에 이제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. 영상에 있긴 하지만 기억을 못 하시고, 그래서 어, 제가 밖에 있었기 때문에 어, 대략적으로만 봐드렸어요. 백삼십, 백사십 원 정도다. 어, 이 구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백삼십 원, 백사십 원이고 이 구간이 이 정도 금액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예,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세 번의 매도, 매도와 매수를 반복을 해서 어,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잘 내주셨고, 그거에 따라서 저는 이제 <laughs> 대리만족, 저도 제 것도 있지만, 예, 더 큰 기쁨을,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홀딩하고 있는 종, 나머지 홀딩하고 있는 물량은 얼마까지 갔냐, 어떻게 되고 있냐. 어, 제가 오늘 이 아침에 홀딩하시라고 그냥 말씀을 드렸거든요. 카톡으로. 팔지 말고 홀딩하셔라. 잠깐 지금 비트가 상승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잠깐 홀딩하셔라 말씀드렸었습니다. 일단 그 영상 촬영 이후, 어, 제가 실시간으로 이십구일 날 설명을 드렸었죠. 하자마자 매매 기법에 대해서는, 어, 삼십 일 날 촬영을 했고, 그래서 삼, 삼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했을 적에, 어, 매매가 삼 회 발생하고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수익이 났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지금 제가 자료를 만들고 있는데, 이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만들고 있는 지금 람다가 얼마인지, 얼마 갔을지 궁금하시죠? 백칠십 원 돌파했습니다. 추천 이 일차 오십오 퍼센트 상승. 이 상승장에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뭐 다른 거 다 가잖아요. <laughs> 다 가죠. 다 가는데 어떤 게 더 많이 올라가냐, 그 차이입니다. 자, 뭐 다른 종목으로도 더 람다보다 더 많이 올라간 종목도 있어요. 하지만 람다라는 종목을 선정해서 제가 이거를, 어, 삼 일에 걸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백칠십 원, 오십오 퍼센트, 이 일. 뭐 상승장이 아니었었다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는 수익이 이미 나 있는 거죠. 하자마자 매매 기법, 이런 방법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참고로, 어, 제가 카톡방에 여기, 여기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. 여기 금액 팔지 마셔라.
팔지 말고, 음, 그냥 홀딩 하셔라 라고 했는데 일부 뭐 파셔도 되고 안 파셔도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가시는 분도 있고 계시고, 어, 매도를 하신 분도 계십니다. 어쨌든 안전하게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. 뭐 올라갔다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다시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, 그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지만 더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, 매도 후에 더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아쉬워하지 마세요. 또 횡보 걸 겁니다. 또 이런 박스권이 나올 거예요. 그때 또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. 이렇게 길게 드시는 거는, 길게 수익을 내는 거는 장기, 중장기 종목이고 뭐 단기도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안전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아쉬워하지 마세요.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게요. 단기 매매의 장단점은, 장점이 어, 손절이 짧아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손절을, 어, 아까 설명드렸듯이 뭐 아까 예를 들어서, 음, 요 구간에서 손절이 발생했다. 한 요 정도쯤에서 뭐 발생, 여기서 만약에 슈팅이 안 나오고 하락이 발생했다. 우리는 한 번, 두 번, 세 번, 어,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왜 그럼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지 않냐, 뭐 그런 말씀을 해줄 수도 있지만, 어쨌든 여기서 이제 힘을 모아가는 그런, 어, 뭐라 해야지? 그런 패턴이 나왔어요. 그래서 올라가거나 내려간대, 내려간다라고 봤을 적에, 어, 확률적으로 비트의 상승세를 가지고 더 상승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위쪽을 보고 했지만, 만약에 하락으로 갔다라고 하더라도 세 번을 매수, 매수, 그 매, 세 번의 매매를 거쳐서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셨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뭐 삼에서 오 퍼센트 다시 이제, 어, 수익을, 어, 반납을 했다 하더라도 한 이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, 어, 남게 되는, 손절을 했기 때문에 수익을 가져가, 수익을 남기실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손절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. 하락장에 손실이 적다, 이거죠. 단점은 큰 슈팅이 나올 때 수익이 약간 아쉬울 수 있어요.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만약에 이거를 제가 홀딩 사인을 안, 어, 못 보셨거나 만약에, 어, 이거를 모르시고 이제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했을 적에는, 음, 물량이 이제 반절 정도로 주, 이제 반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가량으로 줄어들어 있겠죠. 이제 긴 슈팅을 오십 퍼센트로 줄어, 줄, 이렇게 줄은 물량으로 수익을 받아보실 수 있다. 그게 약간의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단기 매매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, 어, 계속 또 다른 종목을 찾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런 방식으로, 어, 백만 원씩 세 종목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.
많이 하면 좋겠지만 아, 컨트롤이 힘드실 거예요. 세 종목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. 백만 원 가지고, 어, 삼십삼, 삼십삼, 삼십삼만 원 하면은 얼마죠? 삼백만 원 가지고 삼십삼이면은 거의 또 백만 원이 수익이 나는 거죠. 삼백만 원으로 삼, 어, 세 종목 돌리시면 백만 원을 수익을 거두실 수 있습니다. 뭐 람다 기준으로 말-, 설명을 드린 거고요. 뭐 이것보다 더 많은 구간에 이런 그런 시세를 주는 그런 종목이 있을 수도 있고, 뭐 한 번만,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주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에 따라서 차, 그 차등적인 그런 차이가 있겠지만, 어, 저희가 종목을 람, 서-, 선정한 람다 기준으로 설명드렸을 때는 그렇습니다. 어, 이렇게, 어, 단기 매매법 일 번에 해당하는, 어, 하자마자 매매법에 대해서 기법을 간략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매매 현황에 대해서, 어, 증빙 자료와 함께 영상을 찍었습니다. 어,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. 음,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두 번의 클릭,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어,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초보 유튜브 <laughs> 크리에이터에게는, 어, 아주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고 더 기쁨으로 다가옵니다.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어, 이 영상을 지금 바로 올릴지 아니면은 제가 매일 밤 열 시에 하니까 열 시에 그 프리미어스인가? 그걸로 하면은 시-, 이 영상을 같이 보면서 채팅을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 그 영상으로 올릴지 고민 중인데 아마 두 번째 말씀드린 그런 열 시에 올리고 제가 채팅으로 구간에 이제 보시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이제 볼 수, 대화도 할 수 있는, 어, 그런 영상으로 할까에 좀 더 많이 기울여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